대한민국에서 배드민턴 동호인 코치로 그렇게 활동 중이신 코치님들께 용기 내시라고 제가 또 몇 가지 이야기를 해보고 싶습니다. 음, 음, 몇 가지 이야기할 텐데 우선 스트링머신 관련해서는 요 뒤편에 이야기할게요. 제가 인간적으로 막 이렇게 코치님들 연락하고 이런 걸 크게 좋아하진 않습니다. 사업적으로 저는 그냥 돈만 벌기 위해서 이렇게 이렇게 도매 거래처를 늘려가고는 있지만, 여러분들 들었을 때는 좀 불쾌하실 수 있겠지만 저는 조금이라도 비아냥되거나 태도가 이렇게 공손하지 못하면 바로 거래처를 끊어버려요. 그렇게 할 수 있는 이유가 정말로 저는 제 최선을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 가지고 그 사람들을 진심으로 도와주고 싶고, 그리고 내가 정말 박리마진으로 진짜 안 남고 준다고 했을 때는 너가 잘 돼 가지고 내한테 좀 고마워해주고, 그러면서 내 거 타올그립이나 또는 다른 것도 좀 더 팔아주고 그렇게 관계하자, 이런 식으로 한단 말이에요. 지금 그 관계를 넓히기 위해서 저는. 그런데 거기에 갔다가 의심하면서 비아냥대고 그런 기질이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면 뭐 나는 그냥 미안하다고, 내가 재고가 부족해 갖고 그 이렇게 공급을 못 하겠다고. 그럼 뒤늦게 막 사정한다. 전화 와가지고 언제쯤 되겠냐고. 평생 안 되지, 니 같은 놈한테는. 굳이 내가 그런 걸 참아가면서 돈이 많이 되면 내가 구신구신 하겠지만 저는 절대 구신구신 안 해요. 회원들한테도 그렇고, 심지어 약간은 최선을 다하기 때문에 또는 마진을 그렇게 많이 안 보기 때문에 굳이 내가 니한테 이런 거 비위 맞춰가면서까지 내가 이렇게 하고 싶은 생각 없다, 이런 게 있어요. 어느 정도까지는 제가 친절하게 해주겠지만. 그렇기 때문에 음 그런데 이제 요즘 들어서 코로나 시국에 코치님들이 예전 정말 코로나 이전에 왕성할 때는 뭐 벌이도 좋으셨을 거고 이렇게 참 살기가 좋았을 텐데 지금 너무 힘들어졌잖아요. 그래 그 상황 자체는 너무 가슴이 아팠어요. 그래 어떻게 도와드릴까, 음, 같이 좀 잘 됐으면 좋겠는데 이런 시국이었는데, 어제 오늘 두 명의 코치님이 전화를 해 오셔가지고 음, 지더블유 이백 피 머신을 구입하셨어요. 그 구입하시면서 서로 나눴던 이야기가 있는데 그 이야기를 좀 해드릴게요. 이것도 결국에는 너무 이런 많은 생각 두려워하지 말고 힘내시라는 뜻이에요. 그분들 다 제가 고민하다가 어떻게 말씀드렸냐면, 제가 도매 거래처로 당신을, 당신 너 코치를 내가 등록해 줄게. 그리고 내가 롤거트 너 어차피 나한테서 스트링 머신을 사가니까 줄 매줘가지고 네 레슨자들 줄 좀 잘 매주고, 레슨 하시는 분들은 코치님을 존경하고 좋아하니까 어, 이렇게 줄 끊어지면 코치님한테 맡기고 싶은 거니까, 그래서 줄도 너도 많이 소모될 거 아니냐. 그래 내가 해줄 수 있는 거 나한테 도매거래를 등록해서 도매가로 필요한 거 이런 거 내가 공급해 줄게. 그리고 롤거트 도매가 이야기하니까 깜짝 놀라시는 거예요. 너무 저렴하고 음, 고맙다고. 근데 내가 해줄 게 그런 것밖에 없잖아요. 대신 이분도 그만큼 저한테 공손하고 신뢰감 있게 이렇게 말씀해 오셨기 때문에 제가 고민했었어요. 그래 내가 왜 고민하는 줄 아냐고 물으니까 자기는 모르지. 모르겠는데요 하니까, 음, 내가 이렇게까지 조금 예외적으로 당신을 도매로 계속 등록해주고 하면 이게 내가 운영하는데 너무 예외가 많아지는 게 아닌가, 그래서 고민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그 코치님들이 솔직하게 이때까지 이제 자기 어떤 벌이가 다 잘렸다가 겨우 이제 레슨을 하나를 잡았다. 그래서 이제 사설구장에 들어가거나 체육센터에 들어가서 이제 레슨을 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되게 이제 가슴 아프잖아요. 예전에는 자기가 얼마나 가오 잡으면서 잘 치는 코치고 잘 나가는 코치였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시국에서는 코로나 때문에 모든 게 다 뒤집어졌잖아요. 음, 그래서 빨리 또 정신 차리고 살아날 길을 생각한 분들은 또 어떻게든 또 유지를 하는 거고, 근데 저는 평생을 배드민턴으로 살아온 사람들은 막 이렇게 오토바이 사가지고 이렇게 퀵 뛰고 배달 뛰고 하시던데 그런 게 너무 가슴 아팠어요. 저도 어 솔직히 폐업을 생각한 경우도 종종 있었지만 어떻게든 이 영역에서 발악을 해갖고 살아남아야 되는 게 맞으니까 나는 뭐 할 줄 아는 게 이런 것밖에 없으니까 그런 생각으로 버텼던 거고, 코치님들한테도 제가 좀 어떻게든 좀 도와주고 싶었어요. 그래가지고 여러 가지 고민들을 머신 구입하시기 전에 이제 연락을 해 오시는 거예요. 음, 첫 번째로 중고 머신을 차라리 구입할까 싶어서 알아봤는데, 그리고 제가 가만히 듣고 있었어요. 그래서 사기만 샀으면 당신은 절단 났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그러니까 자기는 결국 안 샀대. 중고 파시는 분하고 대화를 해보니까 음, 이렇게 도저히 신뢰감이 안 가더래요. 그래갖고 이거 몇 년 안 된 거다 이렇게 사진 찍어갖고 막 자기가 홍보를 하길래 그러면 그 사진 한번 줘보래 했대. 그리고 그 사진을 줘봤는데 이 사람들 바보 아니거든요, 코치님들. 그러니까 이 모델을 판매하는 대리점에 가가지고 이거 몇 년 산입니까 하니까 그 중고를 판매하시는 분이 이거 한 오 년밖에 안 됐다 했는데 이게 십 년, 십일 년도 넘게 넘었는 모델이었던 거예요. 아니, 그런 식으로 거짓말 쳐서 이제 어쩔 수 없죠. 뭐 중고 파는 사람들도 그렇게 해야지만 사는 거니까. 그래갖고 아차 싶어갖고 자기는 이제 중고는 믿을 게 못 되고, 그 중고 샀다가 그렇게 고생하는 분들이 그래 많아요. 또 그게 주로 코치님들이 그렇게 많이 당해요. 음, 왜냐하면 구간이 명간이다 해가지고 예전에 이게 천만 원짜리 머신이었어. 머신이면 많어. 너무 오랜 시간 너무 많은 그런 가동을 하면서 이게 내 이야기했잖아요. 이 부품이 없어요. 아, 다 수리된다. 그건 다 거짓말이에요. 본사 자체에서, 대한민국 라이센스를 갖고 있는 본사 자체에서 부품이 없다고 다 이야기를 하는 것 같다가 어떻게 고쳐. 그러고 좀 이따가 고장 나보면 골치 아파지는 거죠. 그런 경우가 많았었어요. 내한테 온 코치님들이 그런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를 해드린 거고. 그래서 이제 찾다가 보니까 이제 기필코가 나오는데 이렇게 검색을 해보니까 크게 이제 안 좋은 소문은 없는 거예요. 좀 믿음이 가는 것 같고 열심히 하니까. 그런데 구입하려고 하니까 자기한테 영향력을 행사하는 선배 입장이라든가 또는 다른 샵을 운영하면서 자기가 거기 가갖고 뭐 이렇게 좀 받아오거나 그래서 자기 이제 레슨자들한테 좀 팔거나 챙겨주거나 이런 개념에서 그런 분들이 강력하게 이제 그런 쓰레기를 왜 사냐, 머신은 무조건 대만산 해야 된다, 또는 머신은 최소한 뭐 한 팔백만 원 전후로 사야 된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더라고. 저한테 이제 솔직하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 어제 저녁이었어요. 그 내가 우리 집 사람하고 밥 먹으러 가가지고 어 저는 차에 앉아갖고 한 이십 분을 넘게 통화한 것 같아요. 그래 한숨이 나오는 거예요. 이 사람을 어떻게 내가 좀 이해를 똑바로 시켜줄까. 그게 서글펐고, 그 코치님의 말 속에는 어떤 느낌이었냐면요, 나는 사장님이 나를 설득해 줬으면 좋겠어요. 나는 그 선배든 주변에 샵 하시는 분이든 자기한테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고 그런 분들의 말이 틀렸다는 거를 확인받고 싶어요. 나는 사장님 거를 사고 싶은데 이 이백만 원짜리 머신으로 충분히 내가 원하는 내 레슨자들에게 좋은 퀄리티의 그런 스트링을 해줄 수 있는 걸 저한테 설득해 주세요. 그럼 나 당신 거 살게요. 이런 마음이 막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대답해 드렸어요. 코치님, 어, 그러니까 맨 뒤에 가서 했는 말이 뭐냐면, 물론 좋게 이야기해 주고 나서 맨 뒤에서 뭘 했냐면, 제가 오늘은 특별히 내, 정말 애를 많이 써갖고 너무 시간을 많이 할애했다. 만약에 내가 너무 바쁜 와중이고 이랬었으면 이렇게 이야기했을 거라고. 코치 당신 말고도 내 머신 살려고 하는 사람 줄 서 있다고. 굳이 니 이렇게 의심할 것 같으면 사지 말라고. 내한테 이런 걸 묻지 말라고. 내 지금 너무 바쁘고 피곤하다. 이렇게 이야기했을 거라고. 예, 그 코치님이 좀 놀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도 이런 말을 처음부터 했으면 재수 없었겠지만 제가 정말 진심을 다해갖고 설득해 드리고 나서 이런 말을 했기 때문에 코치님이 너무 고맙대요. 시간 내서 이야기해 줘가지고. 그래, 지금 그래갖고 가게 들어가니까 벌써 집사람은 애, 우리 아들하고 막 고기 구워 먹고 있, 있는 거예요. 음, 제, 제 삶이 이래요. 예, 그 코치님한테 뭐라 설득해 드렸냐면요. 어, 코치님, 그, 이제 당신한테 그런 쓰레기 같은 걸 왜 사냐, 이런 거 쓰도, 쓰지도 못해, 이렇게 말씀하신 분의 말도 맞다고. 정말로 쇼윈도처럼 음, 유리문 안에서 자기 어떤 정말 국가대표급 어떤 스트링을 보여주거나 그런 걸로 자기가 유명하다면 어, 그런 고가의 머신을 사야 될 필요가 있을 거라고, 보여주기 식으로. 그렇겠죠. 그리고 당연히 비싸면 좋을, 좋겠죠. 근데 우리는 서민이지 않습니까? 또는 우리는 지금 코치님 어, 레슨 다 끊겨갖고 정말 절절했을 텐데 이제 겨우 하나 한 줄기 숨통 트이는 거 잡았는데 당신 그 돈으로 어, 팔백만 원짜리 천만 원짜리 사가지고 과연 그 값어치를 할까? 지금 그런 식으로 소비를 하고 당신의 레슨을 운용해 나가는 게 그게 합리적이라고 생각합니까? 하면서, 아, 돈 있, 돈 있고 돈 남아 돌고 내가 살 수 있으면 사겠지. 어, 하지만 합리적인 범위 안에서 우리가 생각하려면 이게 최선이라고. 그리고 이게 그런 고가의 머신보다도 줄 소모량이라든지 속도가 더 빠르다고. 왜냐하면 컴팩트하게 딱 붙어 있거든요. 천만 원짜리 머신이라 하더라도 줄 소모량은 이, 그러니까 우리가 와꾸가 크기 때문에 머신 자체가 다 테니스하고 배드민턴하고 같은 공장에서 같이 나와요. 거기 뭐 대만산 대만산 캐 샀는데 거기 대만산이라는 그런 공장도 불과 뭐 두 곳, 두 곳 정도밖에 안 돼요. 거기서 그냥 다 서로 다른 브랜드를 찍어 갖고 오이엠 형태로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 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코치님한테 어, 레슨자들은 그런데 음, 코치님한테 물었어요. 한 자루 땡기는데 얼마 받냐 하니까 자기는 또 사 매듭으로만 해준대. 그래갖고 빨리 해줘갖고 이제 만 몇천을 받는 거예요. 막 솔직히 말씀드리면 만 삼천 원 받는데, 그래서 제가 뭐라 했냐면 그 돈 받아가지고 시간이 되고 운영이 되냐고. 음, 그게 너무 이제 치열한 거죠. 그러니까 그러면 천만 원짜리 머신 사가지고 어느 천년에 그거 머신값 회복하고 그 머신을 삼으로 해갖고 당신이 누릴 수 있는 그런 어떤 홍보 효과라든지 이런 게 있냐고. 그런 게 없고 이 정도만 하면 충분한데 머신을 의심해갖고 안 할 것 같으면 그냥 그거 사시는 게 맞지만 지금 당신이 선택할 수 있는 건 이게 최선이라고. 그리고 작게 시작하거나 다시 도약하시려는 분들은 다 이거 산다고. 음, 그렇게 이야기를 했죠. 그러니까 선택은 코치님이 하시는 거고, 그래 내가 당신이 이렇게 다시 해보려고 발버둥 치면서 어, 저한테서 이야기를 듣고 싶어하고 조언을 듣고 싶어하는 이런 태도 때문에 내가 너를 도매 거래로 해갖고 롤고트도 도매를 주려고 하는데 나는 이렇게 이 가격에 너한테 줄게 하니까 그 사람이 깜짝 놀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한테 그렇게 영향력 있고 이렇게 챙겨줄 듯이 또는 그렇게 막 좌지우지 했던 사람들도 샵을 운영했던 사람들도 이 가격에 안 주는 거예요. 못 준 거예요, 이때까지. 어떻게 보면 제가 더 가격적으로 봤을 땐 그 사람을 더 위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코치님이 고맙다고 이야기해 줘가지고, 그래서 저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나면 속이 막 불불 끓어요. 여기서 다 표현하지 못했던 아주 심각한 단어들도 많이 나와요. 그리고 더 디테일하게 표현하고 싶지만 또 해당 그 사업자분도 이렇게 놀랄 수 있으니까 샵 하시는 분도, 그리고 집사람한테 와 이렇게까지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 이 코치님이 내가 봤을 때는 그 어떤 영향력에서 벗어나서 이제 나하고 거래하면서 좀 자유롭게 속 편하게 거래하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 했어요. 밥이 어디로 넘어가는지 모르겠죠.
그래 그분 음, 결론은 이미 그분이 나 있었어요. 그냥 나하고 거래하고 싶고 이제 막 자기한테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그렇게 따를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좀 더 자기 생각으로 운영하고 싶었는데 그게 이제 저였던 거예요. 좀 전에 막 일하고 있으니까 전화를 또 해오시더라고요. 이제 하루 반나절 고민하신 거죠. 저 오늘 일요일이잖아요. 일요일 지금 오후 네 시 됐는데 지금도 나와가지고 가게 닫아놓고 안에서 계속 일하고 있어요. 스트링머신 오늘만 해가지고 내일 네 대가 출고돼야 되거든요. 동호인 분들 것까지 해서 샵 하시는 분도 내일 전화 오고 싶은데 그분이 이제 결정을 굳혔고 어제하고 목소리가 달랐어요. 그래갖고 입금하시고 보내달라고 하셨는데 롤고트랑 같이 자기 회원들 잘 챙기고, 그리고 이 정도만 해도 충분히 좋으니까 사용해 보시면 다들 이렇게 드린 돈 기대했던 것보다 다 이상이라고 이렇게 좋아하시니까 코치님 그 너무 두려워 마시고 또 많이 힘드셨으니까 이제는 지금보다 더 나빠질 리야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제가 또 진심으로 이렇게 또 도와드리고 원하시는 거 조금이라도 더 해나가실 수 있도록 이렇게 서포트 해 드릴 테니까 음, 힘내시고, 그렇게 이게 이제 그 해당 회원님만, 해당 코치님만 듣는 게 아니고 다른 코치님들도 힘내시라고, 그리고 또 기죽지 말라고 그 코치님 생각대로 밀고 나가시라고 그렇게 영상 찍어보고 싶었어요. 음, 예전에 제가 이렇게 저도 배드민턴 시장 다른 카페들 어떻게 운영하고 있고 또 어떤 분위기인가 문화인가 확인하기 위해서 모니터링을 많이 해요. 그러니까 어떤 회원님들 저한테 연락해 오셨을 때 제가 어, 그 중고 머신 올려놓으셨대요 이렇게 이야기하면 깜짝깜짝 놀라는 거예요. 그걸 갖다가 내가 너를 모니터링 하고 있다, 내 거 중고로 팔면 너 미워할 거야 이런 개념이 아니고 그냥 다 이해해요. 그래서 이렇게 잘 팔렸냐고 묻고, 그걸 갖다가 제가 눈치를 주려고 하는 게 아니고 먼저 이야기한 게 아니고 이제 중고로 팔고 제 거를 더 살려고 하셨던 그런 회원님들이나 제가 더 마음이 쓰여 가지고 저거 내가 대신 팔아줄까 싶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인수해 가지고 내가 팔아줄까 싶고 그런 마음 때문에 모니터링을 많이 하는데, 예전에 한 카페에서 그 자기가 이제 샵을 운영하시는가 봐요. 그분이 코치인지는 모르겠는데 뭐 이제 자기가 스트링 하는 거를 이렇게 업로드를 한 거예요. 그랬을 때 카페에서 제가 너무 입김 세게 활동하거나 이야기하는 그런 사람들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런 사람들 제 카페에 못 들어오도록 저는 미리 그렇게 가입 불가 처리를 다 해놨어요. 왜냐하면 그런 한 커뮤니티 회원이 가입해서 여기서는 이제 새싹 회원들 또는 자기가 잘 쳐도 마음이 엄청 보드라운 사람들은 어 이렇게 서로 조심스럽게 대화를 주고 정보에 대해서 자기가 틀릴 수도 있음을 약간은 인정하면서 이렇게 대화를 하게 되고 정보를 주고받는데, 그런 입김 세고 뭐 나는 뭐 내가 말하는 게 진리고 내가 후기로 남기는 이게 절대적으로 맞아, 이런 어떤 주의가 강한 그런 회원들이 들어와 가지고 댓글을 달기 시작하면 그런 사람들 다 도망가거든요. 상처받아 가지고. 그런 사람들은 제가 엄청 싫어하는데, 그래서 우리 카페에 그런 사람들 없잖아요. 음, 있으면 또 강제 시켜버리고. 그런 분들이 좀 이제 그런 분들이 이제 댓글을 단 거예요. 그 어떤 저 동호인 코치가 이렇게 자기가 이제 스트링 하는 걸 이렇게 올렸을 때 들고 깠겠죠. 그런 사람들은 내가 볼 때는 좀 까는 맛으로 완전 비참하게 찍어 누르고 그런 맛으로 그런 사람들 절대 못 이겨요. 특히나 코치 생활 하신 분들은 몸으로 살아왔고 그런 그런 레슨에 특화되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키보드 막 빨리 치고 이렇게 커뮤니티에서 왕성하게 활동하거나 후기 많이 적으면서 자기 주장이 너무 강한 그런 회원들한테는 이길 수가 없죠. 저도 못 이겨요. 저도 그런 사람들 무서워요. 음. 아예 저는 상대를 안 하거나 대꾸를 안 하거나 내 욕을 하더라도 저는 그냥 함구해요. 그 한번 그 반응하면 그 사람들 더 좋아하거든. 음, 목숨 걸고 막 자기는 그게 삶의 어떤 낙처럼 그렇게 남 욕하고 이제 남 잘못된 것만 지적해갖고 파디비 가지고 막 이렇게 그걸 갖다 음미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엄청나게 비난을 한 거야. 이렇게 줄 땡기면 안 되고 니는 여기서 잘못했네, 저기서 잘못했네. 내 그런 요 직전 전전 그 영상에도 이야기했잖아요. 나 하도 그렇게 하면 내 전화해가지고 그 주변에 사람들한테 그 구장이나 총무한테 전화해 물어본다고. 이 사람 그렇게 줄 잘 땡기고 이 사람 그렇게 공 잘 치냐고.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그런 사람들. 어. 제가 더 험한 표현을 쓰고 싶지만 또, 또 너무 또 제 어떤 쌍욕에 또 놀라실까봐 제가 밖에서는 정말 험한 단어로 그런 사람들 표현을 해요. 가치 없다고. 근데 그 사람이 이제 기가 너무 죽은 거야. 그 동호인 코치 그 줄 땡기고 자기가 그래갖고 다시 보여주기 식으로 한 땀 한 땀 땡기는 거를 올리는 거예요. 아, 나 진짜 가슴 아팠어요. 왜냐하면 동호인 코치든 코치님들이든 또는 샵을 이제 막 운영하시거나 또는 좀 더 장사를 잘 해보고 싶어 가지고 어, 커뮤니티에 가입하셔가지고 모니터링을 하면서 배우고 싶고 흐름에 대해서 알고 싶어 하는 그런 분들이 굳이 그런 인간들한테 기죽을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
음, 그냥 제 마음 같아서는 니 쪼대로 밀고 나가는 게 맞아요. 근데 그런 사람들은 무조건 트집을 잡지. 왜? 지는 지 일하는 만큼의, 내가 볼 때는 나는 그런 사람들이 일하는 직장에서 지 월급을 너무 과분하게 받는다고 생각해. 근데 그런 인간들이 키보드 앞에 앉아가지고 완전 이상적인 그런 이야기를 어, 시부리 사초. 그러면 거기에 이제 상처받고 주눅 들고 그런 회원들이 활동하면 그 매니저들이 빨리 그런 사람들을 축출해내야 돼요. 안 그러면 정말로 내 고객이고 있어야 될 사람들이 다 상처받아가 도망나가거나 활동을 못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코치가 한 줄 한 줄 땡기는데 그게 한, 한 삼, 사십 분이 넘게 걸렸던 것 같아요. 제. 그러니까, 그러니까 기가 주고 나니까 이제는 제 정말로 정성스럽게 한 줄 한 줄 하죠. 이렇게 이제 인정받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분이 이제 너무 착해서 그렇겠죠. 근데 제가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그런 인간들 신경 쓸 거 없다는 거. 여러분, 거기 뭐 이상적인 이야기야 다 할 수 있어요. 근데 우리는 현실을 사는 사람이잖아요. 돈이 제일 중요하고 내 몸값을 최대한 내 어떤 시간과 몸 이런 노동을 팔아가지고 돈을 벌어갖고 내 가족을 먹여 살려야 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런 입장에서 이야기하고 서비스를 말하고 판단하는 게 맞아요. 그거 사십 분씩 저는 이렇게 한 줄 한 줄 땡깁니다. 나는 속으로 어떤 생각이냐면 니 그거 하면 다 굶어 죽는다고. 줄 한 줄 땡기는데 사십 분씩 걸려갖고 어떻게 할 거야. 정성 들여갖고 웃기는 소리 하네. 그 돈 그렇게 주나 어때? 줄값 아직까지 뭐 만 원, 만 이천 원. 우리 다 이렇게 이야기가 이제 서비스 좀 올리자 이래가 만 이천 원 하기로 했는데 그 캐도 또 딴 데서 만 원 해요. 어쩔 수 없지. 뺏어 먹으려면. 치고받고 싸우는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들 그냥 현실적으로 그렇게 선택하셔갖고 밀고 나가는 게 맞지, 너무 그 입김센 말 정말 어떻게 보면 조리 있게 잘하죠. 나도 못 이기는데 뭐 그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 너무 눈치 보지 마세요. 음, 세상은 그런 사람들이 움직여가는 게 아니라 묵묵하게 그렇게 샵을 이용해주고 또 별말 안 하면서 그냥 좋은 쪽으로 이렇게 피드백 남겨주고 무던하게 응원해주는 그런 커뮤니티 회원들이 다 카페를 이끌어가고 이 배드민턴을 지탱해주는 거니까 그 이야기 꼭 하고 싶었고요.